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산중고차 차파는 사장 한정훈입니다. 네, 이제 아침 저녁으로 굉장히 쌀쌀하죠. 네, 쌀쌀한 이제 가을 날씨인데요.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겨울이 금방 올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오늘 가져온 차량은요, 쌍용의 투리스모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투리스모 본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에요. 그리고 키로수가 이제 갓 9만 킬로밖에 주행을 안 했습니다. 그리고 1인 신조 차량임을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차량은 2015년 10월 27일 날 최초 등록한 투리스모 RT 등급의 차량인데요. 신차 가격은 3,400만 원에 달하는 차량입니다. 네, 투리스모랑 이제 국내 동급의 차량으로 따지자면 이제 All New 카니발 차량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All New 카니발 15년식 같은 경우는 가격대가 2천만 원 미만이 없어요. 2천 미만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네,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검사 날짜가 내년 10월 26일 날 이제 검사를 받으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네, 2022년 이제 올해 그 저번 달에 이제 검사를 통과했기 때문에 1년에 한 번씩 받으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1년에 한 번이에요. 네, 본 차량은 2000cc죠. 1998cc 11인승 4기통 155마력이고요. 디젤 차량, 경유 차량이고요. 평균 연비는 11.3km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신차 가격은 제가 3,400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제 RT 등급은 이제 투리스모에서는 최상위 등급이에요. 그 윗등급도 있지만 거의 높은 등급에 해당하고요. 네, 휠이라든지 뭐 스마트키라든지 옵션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조금 이따 엔진 또 소리를 들어볼 텐데, 주행을 제가 굉장히 좀 많이 해봤거든요. 굉장히 정숙한 모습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뭐 흔들림이라든지 그런 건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이따 제가 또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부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네, 색상은 이제 블랙 색상을 채택하고 있는 차량이죠. 네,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호불호가 갈리겠지만 이제 블랙 색상, 화이트 색상, 뭐 이제 실버 색상이 이렇게 있고요. 뭐 또 다른 뭐 자주색이라든지 이런 차량들도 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번호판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라이트 안개등 깨끗한 모습입니다. 네, 그릴은 가로 그릴, 쌍용의 마크 정중앙에 잘 부착이 되어 있죠. 그리고 요즘에 조금 이제 뭐 금융 쪽이 굉장히 안 좋아서 이제 어디 업체들이 이제 부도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업계에서도 이제 부도 나는 업체가 속출하고 있는데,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중고차를 이제 구매를 하러 가셨어요. 우리 고객님들께서 가셨으면은 첫 번째로 확인할 게 이겁니다. 자동차 등록 원부를 띄는 거예요. 예, 등록 원부를 띄면은 이렇게 이 차량에 대해서 나오는데, 압류건이라든지 저당 건수, 뭐 구조 변경 이렇게 나오는데, 요게 두 가지가 굉장히 제일 중요한 겁니다. 압류건이라든지 저당 건수가 없다는 거 확인을 한번 하셔요. 그래야지 이제 이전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 다른 돈을 빌려서 이 차량을 이제 캐피탈 돈을 구매해서 이제 오시는 차량들은 또 저당을 풀어야지 이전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전을 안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본 차량은 이제 요번에 이제 검사를 받았기 때문에 내년 10월 26일에 이제 검사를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이제 9만 킬로이기 때문에 실주행 키로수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사고는 없지만 단순 교환은 이렇게 있어요. 내부적으로 이제 하나도 없죠. 단순 교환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차량 내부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네, 불량이라든지 미세누유, 누유라든지 이런 건 전혀 없고요. 완전 양호 판정을 받은 완전 좋은 차량이에요. 네, 뭐 제 차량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보다는 이 차량은 요 상태다라는 걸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해 드리는 겁니다. 네, 카니발로 따졌을 때는 제가 아까 그랬지만 이 연식에는 2천만 원 미만짜리가 없어요. 이제 올뉴 카니발 같은 경우는 그거보다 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800만 원대 중반에 제가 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휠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휠 상당히 깨끗하죠. 네, 순정 휠이고요. 쌍용의 순정 휠입니다. 네, 타이어 트레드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모습이에요. 한 80% 정도 남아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요. 네, 사이드 미러부터 스탬프 쪽도 상당히 깨끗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네, 뒷좌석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휠 깨끗한 모습이죠. 그리고 이 차량은 사륜구동입니다. 네, 사륜구동, 이제 상시 사륜이 아니고요. 네, 2륜으로 달리다가 또 사륜으로도 언제든지 또 바꿀 수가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후면부로 살짝 또 이동을 했습니다. 번호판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네, 투리스모의 스펠링, 그리고 후방 센서는 이렇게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후방 센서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순정의 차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네, 뒷바퀴 쪽 와 봤습니다. 네, 조수석 뒷바퀴 휠도 뭐 A급이죠. 이 정도면 특 A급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좀 많이 닳았네요. 뒷바퀴 쪽은 한 50%, 40% 정도 남아 있고요. 네, 쭉쭉쭉 보도록 할게요. 앞바퀴 쪽도 휠은 상당히 깨끗합니다. 요거는 이제 이건 좀 벗겨내야죠. 네, 이거는 기스가 아니고요, 스티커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앞바퀴 두 개는 상당히 좋고요. 뒷바퀴는 조금 많이 닳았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차량 상태 어떠십니까? 그리고 이 차량은 연세금이 56,000원이에요. 분기별로 한 28,000원씩 두 번에 납부를 하시면 되기 때문에 1년 세금이 56,000원에 달하는 차량입니다. 다른 차량에 비해서 이제 세금이라든지 뭐 이제 11인승이기 때문에 다인승 사람들이 이제 승차할 수 있게끔 또 만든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차량에 탑승해서 이 차량에 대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에 탑승해서 엔진 가동을 했습니다. 네, 보시면 이제 투리스모 같은 경우는 정중앙에 온도 게이지, RPM 게이지, 속도 게이지, 연료 게이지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보시면 디스플레이가 이쪽에 있어요. 네, 총 키로수는 91,252km, 9만 킬로 간 넘었다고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네, 보시면 이제 핸들 리모컨이 풍부하게 잘 되어 있는데 이쪽은 열선이에요. 열선이 올라와 있죠. 핸들 열선, 겨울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커서를 옮기는 버튼, 클락션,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네, 모드 버튼, 볼륨 버튼, 그리고 음소거 버튼이 여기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비상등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열선이 좌우 대칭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운전석, 조수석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세 제어 버튼, 그리고 송풍, 이거는 이제 안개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모기가 이렇게 들어와 있어서 네, 실내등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디지털 이제 시계가 여기 6시 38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이제 내비게이션 되어 있죠. 네, 매피는 이제 지니 맵이고요. 쌍용에서 이제 나온 거예요. 쌍용에서 나온 지니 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현 위치, 이렇게 목적지도 여기서 또 검색을 할 수가 있고요. 이건 메모리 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모드 버튼, 그리고 보시면 메뉴 버튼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서도 이제 라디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엔진 스타트 스톱 버튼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스마트 키는 이렇게 두 개가 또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하단부는 이제 공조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 보시면 수납장, 12V 단자가 이렇게 두 개가 되어 있고요. 네, 수납장이 깨끗합니다.
근데 이게 동전 수납장인데 왜 이렇게 동전을 이렇게 해놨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디자인을 쌍용에서 해놨네요. 네, 변속기 깨끗하고요. 네, 그리고 컵홀더, 수납장, 그리고 재떨이까지도 되어 있는데 요즘에 담배 많이들 안 피우시죠. 그리고 이 차량은 탔을 때 흡연의 냄새는 전혀 안 납니다. 깨끗합니다. 그리고 대시보드도 상당히 깨끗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쪽에 보시면 평상시에는 이렇게 2륜 구동으로 다니시다가 네, 4륜으로 이제 단위를 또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네, 화면 밝기 조절, 그리고 파킹 푸는 버튼이에요. 네, 풋브레이크죠. 네, 밟았다가 네, 푸는 방식입니다. 네, 도어 트림도 상당히 깨끗한 편이고요. 미러 각도 조절, 그리고 사이드 미러는 이렇게 접었다가 다시 한번 누르면 이제 펴지는 방식입니다. 네, 지금 실내등을 조금 펴놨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가 이렇게 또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네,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차량은 이제 RT 등급의 이제 등급 자체가 높기 때문에 이렇게 옵션이 상당히 좋죠. 그리고 보시면 좀 실내등을 좀 켜야 될 것 같은데 조금 어둡나요? 네. 보시면 제가 또 트렁크를 열어놓고 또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 네, 이쪽에는 지금 의자를 접어놨죠. 평상시에는 저 접어놓고 이게 통로로 쓰시는 거예요. 여기 통로고요. 이쪽도 이렇게 통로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시트 상태, 도어 트림 상태는 굉장히 깨끗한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제 후면부 보여드리고요. 후면부에서 또 설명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 차량은 제가 이제 11인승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앞 두 자리, 그리고 세 자리가 2열, 3열이 세 자리고요. 마지막 열까지도 이걸로 이제 제쳐가지고 이렇게 해서 11인승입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3열을 많이 탈거를 하십니다. 3열 탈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4열을 탈거하시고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왜냐하면은 좀 더 넓게 쓰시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보통적으로 이제 3열을 탈거하시고 4열을 이제 조금 앞으로 당기고 이제 짐을 싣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투리스모. 네, 이 차량 사륜구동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도어 트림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발판도 깨끗하죠.
네, 깨끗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제가 이제 투리스모도 제가 판매는 많이 했지만 이렇게 키로수가 이제 또 짧고 소유자가 없는 차량은 많이 드물죠. 그리고 글러브 박스도 이렇게 보시면 마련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앞좌석 시트도 보여드릴게요. 시트도 깨끗합니다. 네, 차량 상태 어떠십니까? 굉장히 좋죠. 열선을 좀 닫아 끄도록 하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블랙박스도 원 채널 되어 있고요. 저기 보시면 후방 채널도 되어 있습니다. 네, 차량 상태 어떠십니까? 너무 좋죠? 네, 굉장히 좋습니다. 이 차량은 이제 내부적으로는 데미지가 없고요. 겉에만 껍데기만 몇 가지가 이제 교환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이제 문자라든지 뭐 성능 기록부는 팩스로 제가 또 발송을 해 드리고 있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후드를 열고 마지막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드를 개방했습니다. 네, 디젤 차인 만큼 엔진 소리는 굉장히 우렁차죠. 네, 우렁찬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디젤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굉장히 소리는 큰데요. 네, 본 차량의 교환 부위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운전석 휀다, 그리고 후드, 그리고 조수석 휀다, 껍데기만 교환이 있고 내부적으로는 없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뒷문짝 이렇게 교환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투리스모가 제가 이제 이 차량도 이제 주행 테스트를 다 했는데 이 뭐 방지턱이라든지 이렇게 넘어갈 때 잡소리가 하나 안 들려요. 깨끗합니다. 네, 그만큼 내구성은 제가 정말 검증하는 차량이고요. 네, 가성비 좋은 RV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국내에서 이제 RV 차량이라 하면 뭐 쌍용 계열이라든지 기아 자동차, 카니발 계열밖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가격 대비 좋다는 겁니다. 네, 투리스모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하부까지도 제가 다 보여드릴 텐데 누유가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리프트 띄워서 제가 다 보여드리고 판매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또 이 차량 또 어렵게 또 매입을 해가지고 왔습니다. 네, 매입을 해왔기 때문에 실용성 있게 쓰실 분들은 저에게 꼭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서 지금 여기가 이제 건물 1층 안이라 좀 울리는 게 있어요. 좀 울리는 거 있는 거 조금 감안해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차량 상태는 굉장히 양호하다, 이렇게 말씀을 해 드릴 수가 있고 약속을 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안산중고차 차파는 사장 한정훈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